네, 오늘은 최근 저희 집 학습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평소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사람이 어떤 계기를 만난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시너지 효과를 내서 확 튀어오르는 순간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저희 집에서는 열품타라는 어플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집처럼 혼공하는 친구들이 솔직히 외로움과의 싸움이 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내가 공부한 게 이게 맞나? 친구들은 어떻게 공부하지? 하루 몇 시간 보통 공부할까? 이렇게 저희 아들처럼 혼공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여있고, 중학교 같은 1학년 친구들끼리 또 모여서 체크를 할 수 있는 그 어플이 있다라는 게 아이에게 공감적인 부분도 상당히 크고, 어찌됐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열품타의 시작에 전과 후로 나뉜다라고 말할 정도로 정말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2월 한국 정착해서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는 큰애를 보면서 한국 공부 준비를 거의 안 했어서 초등학교 5학년부터 후행학습을 시작을 했고, 현재는 중학교 3학년 1학기 선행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으로 보면 가을쯤 중학교 수학까지는 1차 학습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평소에 연산학습 잡으라고 정말 많이 말씀드렸죠. 평소에 독서도 정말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죠. 그동안 이 두 가지가 저희 집에선 가장 큰 중점적 학습이었고, 그것이 이제 5년, 10년 이렇게 쌓인 것이 지금에서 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번 달부터 열품타 덕분에 혼공 시간을 알아서 올리고 있는 중인데 한 달 후, 두 달 후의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참고로 4학년 둘째 어린이는 열품타를 하면서 정말 별로였었어요. 형아 하는 거 보고 어플 다운받고 하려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주객이 전도된 느낌? 그냥 평소 집에서 <laughs> 굴러다니는 스톱워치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린애들은 정신만 진짜 사납고 안 되겠더라고요. 채팅방에 들어가서 채팅도 하고 여튼 <laughs> 열품타 어플은 무료 제공 어플이고요. 캠 인증이라는 부분도 있어서 직접 아이들이 공부하는 리얼 모습을 같이 쉐어하면서 공부하는 것도 있어요. 엊그제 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엄마 근데 왜 캠 인증을 해요? 중간에 난 딴짓을 안 하고 리얼 혼공을 한다? 이런 걸 인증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해줬더니 그럼 다음에는 나도 캠으로 해야 되겠다. 왜냐면 공부를 정말 난 리얼하게 하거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학교 수업이 있는 평일은 많이 바쁘고 공부하는 시간에 한계가 있잖아요. 3주 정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아이가 중학교 1학년 친구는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스스로 분석을 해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침 짜투리 시간을 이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요즘은 저보다 더 먼저 일어나 모닝 공부를 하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손을 안 대고 코 푸는 중입니다. 기본적인 학습 습관까지 만들어 놓았으니 이런 좋은 어플 덕분에 정말 많이 편해졌어요. 하루 3시간 정말 꺼이꺼이 공부하는 저희 집이었거든요. 집중해서 공부하는 집이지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그런 집은 아니었어서 다른 친구들은 8시간에서 10시간도 하더라. 잔소리가 필요가 없습니다. 8시간에서 10시간 하는 친구들 직접 랭킹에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알아서 자극을 받더라고요. 지금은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뭘 해도 다 할 수 있는 중학교 1학년이잖아요. 서울대 의대도 갈 수 있고 카이스트에 입학할 수도 있고 막말로 하버드에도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꿈꾸는 시기잖아요. 꿈을 꾸고 꿈을 향해 공부할 수 있는 계기를 이 열품타 덕분에 많이 자극이 되고 수월해졌습니다. 평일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공부하는 것이 생각보다는 학습 진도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학 중간에 집중학습을 선호를 했었고 요즘 공부 시간이 전보다는 정말 많이 늘었어요. 덕분에 예상보다는 한 발씩 진도가 좀 더 빠르게 나가고 있는 요즘입니다. 저처럼 공부 시간 체크를 하면서 독려를 하고 싶으신 분은 이 열품타 꼭 다운을 받아서 혼공 시간을 한번 늘려보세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